하나, 둘, 셋.
오.
민희 씨, 어디 가요?
네. 복근 생기려고요.
복근 생기려면 어디 가야 되는 건데요?
헬스장이요.
와, 기대할게요.
네.
근데 왠지 힘이 없어 보이는데?
아하. 피곤해. 다시 갈래.
아, 헬스장 가야죠. <laughs> 그래, 잘 다녀와요.
<laughs>
회원님, 일단은 지금 오늘 첫 수업이잖아요.
네.
그래서 인바디 체크 좀 다시 해볼 거예요. 일단 탈의실 가서 옷 좀 갈아입고 오셔서 일단 체크해 볼게요.
네. 네.
네네.
선생님, 민희 씨 없어서 드리는 말씀인데요.
네. 네.
오늘 빡세게 해주십시오.
아, 네, 알겠습니다. 오늘 한번 제가 힘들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네.
<laughs> 제가 이런 말 했다는 건 비밀입니다.
<laughs> 네네, 알겠습니다. 지금 안타까운 사실이 하나 있어요. 자, 근육이 빠졌어요, 지금.
네.
네. 운동 열심히 하셨어요?
네.
이 기간 동안?
네.
그래요. 근데 왜 근육이 빠졌을까요?
운동을 많이 해서요.
네?
운동을 많이 해서요.
운동을 많이 하면 다 근육이 붙어야죠.
<laughs>
자, 지금 체중은 표준 이상을 띄고 있고, 그 다음에 골격근 같은 경우에는 표준 이하를 띄고 있고, 그 다음에 체지방 같은 경우에는 이제 표준 이상을 띄고 있어요.
네. 네.
그래서 지금 C자 형태를 띄고 있죠. 이렇게.
네, 시.
네, 그래프가 C자 형태랑 I자 형태랑 D자 형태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C자 형태가 제일 안 좋은 이제 그래프.
예.
그리고 인바디 점수가 지금 보면은 60점이 나와요.
예.
이거를 점점 이제 회원님이 근육을 만들고 체지방을 빼면서 이 점수를 올려야 돼요. 그냥 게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점수 올리기 게임. 회원님 화이팅 해봅시다.
예. 네.
할 수 있어요.
네.
알겠죠? 응.
스트레칭을 운동 전에 하는 이유는 뭘까요?
건강?
뭐 건강도 포함이 되죠. 이게 천천히 근육이라든지 그 다음에 뭐 인대 이런 부분들을 이완을 시켜놓은 상태에서 운동을 들어가야지 부상을 방지를 할 수가 있거든요.
예. 예.
자, 저 따라 하실 건데 손을 이렇게 교체 한번 시켜볼까요? 이런 식으로. 그렇죠. 이렇게 잡고 시선은 반대쪽으로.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다음은 손 뒤로 이렇게 한번 넘겨보세요. 그렇죠. 이 상태에서 회원님 손 팔꿈치 잡고 밑으로 쭉 내릴게요. 그렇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렇게. 자, 이 상태에서 어깨 이렇게 손 한번 올려보세요. 손 올린 상태로 팔꿈치 잡고 이렇게 따라해 볼게요. 그렇죠. 이렇게 잡아볼게요. 그렇죠. 이 상태로 그대로 뒤로 쭉 당겨 볼게요. 근데 이 팔꿈치 쪽이 너무 목 쪽으로 가면 안 돼요. 그렇죠. 이 상태에서 그대로 쭉 당겨주는 거예요. 그렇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꽉지 끼고 위로 쭉 올려볼게요. 그렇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번에 왼쪽으로 꽉지 낀 상태로 왼쪽으로. 그렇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발을 니은자로 한번 만들어 볼까요?
예?
이런 식으로.
이렇게 딱.
그렇죠. 자, 이 상태에서 그대로 왼쪽 발 쪽으로 밑으로 쭉 내려가 볼게요. 그렇죠. 그래서 이쪽으로. 그렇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음은 길게 한번 해볼 건데, 방금 이 자세에서 자, 앉아봐요. 이렇게. 그렇죠. 한번 앉아볼까요? 쭈그려 한번 앉아볼까요? 자, 이 상태에서 그대로 발을 바깥쪽으로. 그렇죠.
하고 몸 방향은 대각선 이 방향으로.
이렇게.
그렇죠. 쭉 뻗어서 밑으로 내려볼게요. 그렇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laughs> 이게 중심 잡기가 조금 어려워요. 그 다음에 무릎을 이렇게 한번 잡아보세요. 이렇게. 중심 잡기 어려워요? 무릎 잡아볼게요. 그렇죠. 그대로 쭉 당겨볼게요. 하나, 둘. 한번 손 놔볼까요?
네.
오, 중심 잡아야 돼요. 중심 잡아야 돼요. 자, 다시 잡아볼게요. 그렇죠, 그렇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평상시에 이거 할 때 어느 정도에 놓고 했었어요? 무게를?
아까 세 개로 거든요?
오, 29kg?
네.
좋아요. 님 지금 무릎 쪽 뒤쪽 접히는 부분 있죠?
아, 예.
여기가 이 패드 부분에 딱 맞아야 돼요. 그리고 지금 보이시는 여기 패드 있죠? 이 패드도 지금 발등 쪽에 이렇게 위치해 있었는데 회원님 발목 쪽 있죠? 발목 쪽에 위치하시고 발 살짝만 넓혀 볼게요. 자, 이 상태에서 그대로 쭉 위로 들어 볼게요. 12개만 해볼게요. 둘, 자, 올려볼게요.
뭐야.
다시. 셋. 자, 그리고 보면 여기 지금 무게가 움직이잖아요.
네.
이 무게가 움직이는 게 밑에까지 닿으면 안 돼요. 무거워요, 이거?
<laughs> 네.
무겁죠?
<laughs>
<laughs> 무게를 내렸어요. 자, 다시 쭉 올려볼게요. 자, 올렸죠? 멈췄다가 다시 천천히 내리고, 자, 지금 보면은 닿기 전까지 다시 여기서 올리면 돼요.
어.
그렇죠. 호흡은 여기서 들이마시고, 자, 올릴 때 내뱉고 후, 들이마시고 다시 후, 다섯. 자, 계속 할게요. 7개 남았어요. 여섯, 일곱, 여덟.
와우.
자, 더 해야 돼요. 더 계속 하세요.
아홉. 자, 올려. 여기서 up. 10. 두 개 남았어요. 두 개. 자, 올리세요. 힘들어도 해야 돼요. 자, 하나. 마지막. 둘. 오케이. 됐어요. 그럼 이번 세트는 조금 더 힘들게 한번 해볼까요?
예?
이번 세트는 조금 더 힘들게 한번 해볼까요? 어때요? 해볼까요?
조금.
조금?
네.
그 이번 세트 한번 힘들게?
네.
오케이, 좋아요. 그러면은 자, 제가 이제 시키는 대로 하면 돼요. 일단 회원님 이 무게 있죠?
네.
이 무게에서 15개를 먼저 진행을 하고 그 다음에 이 14kg로 무게를 내려서 10개를 다시 진행을 할 거예요.
예. 아, 예.
이제 그걸 드랍 세트라고 하는데 이제 엄청 힘들 거예요. 그래서 참고 한 번만 이번 세트만 해볼게요. 하나, 그렇죠. Up, 둘, up, 셋, up, 넷, up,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섯 개만 더 할게요. 자, 다섯 개 더. 자, 올려볼게요. 하나. 자, 끝까지 하셔야 돼요. 둘, up.
아우.
야, 올려야 돼요. 자, 올려볼게요. 셋, 두 개, 넷, up, 다섯. 자, 무게 내리고, 자, 바로 10개만 더 해볼게요.
어, 어허.
다시 자세 잡고, 발 앞꿈치 올리고, 자, 그대로. 자, 10개 준비 시작. 하나, 그렇죠. 둘, 자, 올려야 돼, 올려야 돼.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화이팅, 화이팅. 아홉, up. 오케이, 됐습니다. <laughs> 어때요? 다리가 불탈 것 같죠? 그쵸? <laughs> 뜨겁죠, 다리가? 네. <laughs>
민희 씨 어때요?
아, 힘드네요. <laughs>
그래서 이 운동 혹시 무게를 어느 정도 설정하시고 하셨나요? 전에? 45kg 정도? 네. 자, 그대로 쭉 밀어볼게요. 그렇죠. 얘도 마찬가지로 내려갈 때 호흡 들이마시고 다리로 밀 때 호흡을 내뱉는 거예요.
네. 네. 네.
알겠죠? 자, 쭉 밀 때 주의해야 될 점, 무릎을 전부 다 이렇게 피면 안 돼요. 자, 여기 보면 슬관절이 있어요.
아, 예.
근데 얘는 이제 발판이 이렇게 무게를 회원님 쪽으로 밀잖아요.
네.
그럴 때 이 슬관절을 전부 다 피게 되면은 이 무게가 전부 다 회원님 이 다리 쪽 무릎 뼈에 이렇게 하중이 오기 때문에 다리가 다칠 수도 있어요.
아,
무릎 쪽이.
아, 예.
네, 그래서 항상 레그 프레스 운동하실 때는 무릎을 전부 다 피시면 안 돼요. 이 정도까지만.
이렇게 가지고.
그렇죠. 여기까지만. 관절이 맞물리기 전까지만. 그렇죠. 하나, 뒤꿈치로 쭉, 둘, 셋, 넷, 다섯. 오케이, 됐습니다. 이 운동도 한번 무게 올려서 한번 해볼까요?
예?
무게를 조금 올려서 이 정도 64kg로 한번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자, 그대로 쭉. 하나, 둘, 좀만 천천히 할게요. 셋. 지금 무게는 어떤 것 같아요?
네.
괜찮나요? 힘들어요?
네.
땀이 좀 나는 것 같은데?
<laughs>
<laughs> 이제 근육을 늘려주는 단계에서 지금 회원님이 팔꿈치를 전부 다 이렇게 피고 있어요. 이렇게 피지 말고, 자, 쭉 팔꿈치를 내렸으면은, 자, 여기에 힘이 들어갔죠. 이 광배근 쪽에.
네.
광배근 쪽에 힘이 들어갔으면은 얘를 늘려줘야 돼요. 팔꿈치를 다 피는 게 아니라. 그리고 이 팔꿈치를 전부 다 피게 되면은 이제 근육이 긴장돼 있는 상태인데 근육의 긴장이 풀려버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근육을 키울 수가 없어요. 알겠죠?
네.
하나, 둘, 지그시 한번 당겨 볼까요? 셋, 넷, 다섯. 마지막 세트니까 5개만 더 해볼게요. 자, 할 수 있어. 자, 화이팅, 화이팅. 가자. 자, 시선 여기. 하나, 둘, 그렇죠. 셋, 넷, 마지막. 오케이. 됐어요. 놓으시면 돼요. 자, 회원님 고생 많았어요. 이쪽으로 올게요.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아, 쏘리.
아니요, 아니요, 괜찮아요.
이제 나타났네.
많이 힘들었어요?
아니야.
아니에요? 아까 엄청 힘들어 보이던데? 아닌 척 하는 거 아니에요? 힘든데? 그쵸? <laughs> 일로 와요.
자, 민희 씨 언제 선생님처럼 되실 거예요?
어때요?
오늘 제가 운동하는 거 봤었죠? 꼭 운동을 해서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앞으로도 꼭 운동하세요. 파이팅!
피플지티비.